드디어 오늘입니다. physique 시작할 건데 번호표를 받는 게 또 이게 또 하나의 매력이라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77과 44를 받냐 어떤 차이거든요. 제 생각에 44를 받고 나서 입상도 하지 못할까 그런 생각.
나는 무슨 번호 받을까나. 번호표 받아요. 저 안성준입니다. 금강연화예요.
46번.
앞에 4야. 46번. 와, 근데 확실히 색깔 바르니까 다르다. 피부가 너무 하얗나 봐.
선수 턴백. 선수 페이스 프론트 정면 포즈.
네, 점수 집계 결과가 완료가 되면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성준 선수.
5개월에서 6개월의 여정을 딛고 끝났습니다. 사실 끝나자마자 물이랑 뭐 음식을 바로 먹을 줄 알았는데 너무 지쳐가지고 말도 안 나오고요. 그만큼 열심히 했던 게 아닌가 싶고, 우리 같이 한 우리 장민호 선수 다신 하지 말자.
진짜 고생했어. 아, 다시 하지 말자, 이거.
아, 우리 연아가 또 트로피를 받았네요. 트로피를. 이야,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저번에 우리가 피트니스 대회 나갈 때보다 몸이 훨씬 좋아졌어. 너무 뿌듯했어. 배운 대로 올라가서 그걸 다 취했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아.
단기간에 정말 큰 성장을 한 것 같아.
눈물 날 것 같아. 형님 많이 도와주셨잖아요.
내가 봐도. 아이, 뭘 도와줘. 네가 잘했지.
원래 그 스승의 그 제자입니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대회를 잘 마무리 짓고 숙소로 돌아와서 맛있는 맥도날드 햄버거도 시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대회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뭐 선수로서 나갔다기보다는 제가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이 운동을 하면서 경험하고자 하는 이 모든 것들을 알고 싶어서 한 게 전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취미로 변하면서 끝장을 보고 싶었어요. 다른 선수분들보다 경험도 부족한 건 사실이지만 최선을 다했다라고 여러분들께 대놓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께도 혹은 새로운 경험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은 아주 끈질기게 끝까지 붙잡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금강연화였습니다. 3, 2, 1. 제가 그냥 아예 사라졌어요.
둘, 셋, 넷, 더 올려, 더, 여.
참가번호 1번 금강연화.
자갈 줘야 되는 거야, 자갈 못 거?
진짜.